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바쁜 업무와 코로나십구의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경상대학교 출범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여러분께 모든 대학 구성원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경상국립대학교를 출범시키는 뜻깊은 자리에서 어, 축사를 해주시는 어, 김경수 지사님, 그다음 김수갑 전국국공립대학교 총장협의회 회장님, 경제사회 노동위원회 문성현 위원장님, 강민국 국회의원님, 하영재 위원님, 경상남도 김하용 의장님, 조규일 진주시장님, 그리고 축하 동영상과 멘트를 보내주신 어, 유은혜 부총리님, 유기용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김사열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 국가거점 국립대학교 총장협의회 송석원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총장님들, 그다음에 한경호, 어, 김완용 총동문 회장님께 특별하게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국립대학 핵심지원 사업에 선정된 이후 약 사십 개월 동안 대학 통합 업무를 책임감과 열정으로 추진해 주신 이상경 전 경상대 총장님, 김남경 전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총장을 비롯한 모든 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어, 이상경 총장님 오늘 개인적인 사정을 안 오셨고요. 김남경 총장님 대신해 가지고 저 우리 마, 마 부총장님 일어서시죠. 마댕 부총장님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경상국립대학교의 출범을 축하하며 우리나라 고등교육의 앞날을 걱정하시는 여러분, 그동안 우리 대학교는 경남의 대표 대학이면서도 그에 걸맞는 위상과 경쟁력을 갖추지 못해왔습니다. 경남의 경제 규모는 국내 총생산의 삼 위에 해당합니다. 인구도 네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역의 고등교육 경쟁력은 그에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경남에서는 최고의 대학이었지만 경남을 대표하는 국가 거점 국립대학으로서는 자기 매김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모집 결과 드러난 것처럼 우리나라 대학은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위기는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잉태되어 있었는데도 정부 당국의 대책을 기대하며 대학 스스로의 개혁과 혁신에는 소홀하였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구조개혁뿐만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 양성, 코로나십구로 의한 비대면 수업의 활성화와 학습 효과 향상, 지자체를 비롯한 지역사회와의 지역혁신 네트워크 구축 등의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경상국립대학교가 새롭게 시작합니다. 대학 통합으로 더 깊어진 역사와 더 커진 규모에 걸맞게 다음과 같은 역할을 해나가고자 합니다.
첫째, 경상국립대학교는 통합대학으로서 안정적이고 성공적으로 정체성을 확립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남의 국가거점대학으로서 거듭나도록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놓는 주춧돌 하나하나가 우리나라 대학의 역사가 되고 우리 지역의 역사가 된다는 생각으로 대학 구성원은 물론 지역사회와 함께 나가겠습니다. 둘째, 경상국립대학교는 경남 지역 핵심 플랫폼을 총괄하는 대학으로서 경남 지역의 대학 교육 핵심과 지역 혁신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상남도 및 해외 진출 기업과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개발도상국의 우수 인재를 친한 지도자로 육성하는 개발도상국 차세대 리더 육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안으로는 우리 지역의 혁신을 선도하는 동시에 밖으로는 우리나라의 우수한 고등교육 모델을 어, 시스템을 수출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셋째, 경상국립대학교는 경상남도의 역사, 정신, 사상을 고양하는 분야를 육성하고 대학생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져야 할 소양을 함양하는 교육체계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학 교육이 무엇을 감당해야 하는지 그 해답을 제시하고 비대면 강의와 평가가 일상화된 시대에 대학 생존과 학문 발전 전략을 동시에 모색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경남 진주 핵심도시와 진주 사천 항공국가산업단지를 비롯해 인근 지역 국가산업단지 등과 연계를 통하여 관련 분야의 학문 발전과 산학협력을 더욱 공고히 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기업, 핵심도시 입주기관, 광역 및 기초지자체, 지역대학, 지역언론 등과 긴밀한 협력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지역사회와의 실질적인 핵심 네트워크 구축이 우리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하고 과제를 완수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경상국립대학교에 관심을 가지시고 유튜브로 출범식을 함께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경상국립대학교 구성원 여러분, 경상국립대학교의 통합은 학령 인구 감소와 수도권 집중화 등으로 촉발된 지방대학의 위기를 타파하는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일 지역의 국립대학이 자율적으로 통합함으로써 사모적 경쟁을 지향하고 더 강력한 경쟁력으로 지역 혁신과 발전을 선도하는 대학이 되었습니다. 특히 앞으로 우리나라 대학 통합의 롤모델로서 경상국립대학의 탄생의 상징성은 더욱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의 탄생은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경남 지역에도 새로운 기회가 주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국가 거점 대학에 주어진 역사적 소명을 다하여 경남도민이 자랑스러워하는 대학, 경남도민이 자녀를 보내고 싶어하는 대학, 그리하여 전국의 우수한 기업이 졸업생을 먼저 선발하고 싶어하는 대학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교수, 직원, 학생 등 대학 구성원 한 분 한 분의 창의성과 역동성이 최대한 발현되고 그것이 다시 하나로 융합되어 지역 발전의 밑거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교가 우리나라 대학 통합의 모범이 되어 지역과 대학을 함께 살리는 데 기여한 대학으로 영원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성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